2022 고3 6월 지구과학 1 모의고사 6번 문제입니다. 선생님 교재는요, 2학기 중간고사 파이널 교재 36번 문제입니다. 그림 가는 판의 경계를, 나는 어느 단층 구조를 나타낸 것이다. 자, 일단 보기 보지 말고 그림 해석합시다. 자, 가가 판의 경계래. 판의 경계래. 요렇게 진한 두 줄. 해령이죠, 해령. 이거 무슨 경계? 발산. 멀어지네. 멀어지네. 여기도 발산. 멀어지네요. 됐죠? A는요, 판이 반대로 스치네? 요거 뭐 보존 경계, 변환단층. 됐죠, 주로. 요거 뭐 발산 경계, 해령, 열곡 이런 거, 그죠? 그 다음에 C, 해구, 그죠? 보이죠? 바로 보이네? 요건 수렴 경계, 그죠? 됐죠? 안으로 이렇게 섭입되는 거죠, 섭입. 밀도가 큰 판이 이쪽이 크죠? 작은 판 쪽으로 섭입되죠? 작은 판 쪽에 화산 지진 같은 지각 변동이 일어나는 거야. 됐죠? 해서 나 그림. 자, 그림 봅시다. 지금 요 그림 볼 때 헷갈리니까 내가 뭐 보라 그러냐면 요렇게 생긴 모양. 이렇게 생긴 모양. 그죠? 위가 좀 길고 아래가 좀 작은 거. 쌤은 수업 시간에 이거 뒤집어진 거란 표현 썼어요. 요게 내려갔지? 요게 올라가면 역단층, 내려가면 정단층. 됐죠? 정단층입니다. 그러면 괜찮지? 갑시다. 자, 기억번에 A 지역에서는, 자, A 변환단층, 변환단층, 변환단층의 다른 말이 주향이동단층이에요. 이게 이제 고3 문제라서 정확하게 주향이동단층이 나온 거고, 만약에 고1 친구 같으면 이거 그냥 변환단층 하면 돼요. 변환단층. 됐죠? 기억 맞습니다. 니은번에 기역이 상반이냐고? 자, 정단층은요. 정단층은 상반이 내려가 있는 거죠. 기역이 지금 올라가죠. 그죠? 그죠? 그러니까 틀린 겁니다. 그죠? 하반이 맞아요. 하반. 하반. 됐죠? 상반, 하반 구분 잘 안 되는 친구는 단층면 위가 상반, 단층면 아래가 하반이거든. 그렇게 기억하시면 좋고요. 되겠죠? 자, 뒷번에 C 지역하고 B 지역하고 나는요. 됐죠? 지금 나는 뭐라고? 정단층. 일종의 뭐 조금 작은 개념이지만 이것도 지각 변동이고, 됐죠? 정단층은 힘으로 말하면 장력이죠. 이렇게 바깥쪽으로 이렇게 서로 밀어내는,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면 잡아당기는, 그죠? 잡아당기는, 밀어낸다고 하면 이상하다, 그죠? 잡아당기는, 그죠? 요 힘, 장력. 요 힘 때문에 생기는 거죠. 그럼 봅시다. C지역. C지역은 수렴이죠, 수렴. 그러면 요렇게 판 이동하는 거 보이니? 요렇게. 그럼 이쪽도 이렇게 이동해야죠, 그죠? 이렇게 이동해야죠, 그죠? 수렴이니까, 그죠? 될까? 그럼 C지역은 만나네. 횡압력, 횡압력 이렇게 횡압력. 됐죠? 안 되고요. 쌤이 장력 말했어요. 장력. B는, 자, B는 양쪽으로 이렇게. 양쪽으로 가네. 그죠? 장력. 맞죠? 맞죠? 그죠? 따라서 C 지역에서가 B보다 나타나는 게 아니라 B가 더 잘 나타나죠. B가. 그죠? 틀렸죠. 답은 기역만. 될까요? 되겠죠? 따라서 2022 고3 6월 지구과학원 모의고사 6번 문제. 선생님 교재는요, 파이널 교재 36번 문제였고요. 정답은 기역이 맞습니다.